건전지 길을 따라가지고 불이 켜지고 그러나 봐.
어, 됐다!
됐다 됐다. 꽂으면 불이 켜지는 거.
어!
어, 이렇게 하면 <laughs> 빨간색, 노란색,
<laughs> 이러면
초록색, 노란색이 켜져.
어, 신기해.
와우, 신기해.
어, 재밌어.
오케이.
이거 재밌다, 이거. 어떻게 전기가 이, 이 셀을 따라 가는 건가 봐.
어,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서킷 메이즈. 건전지 길을 따라가지고 불이 켜지고 그러나 봐. 육십 가지의 문제가 있대. 육십 개의 문제가 있는데 구성품을 보여주자.
우와! 오오오. 설명서입니다. 또 설명서예요.
근데 이건 좀 두꺼운 건데?
책인가?
문제는 여기 있어.
진짜?
와우.
이거 카드 아니야? 이건 카드입니다.
보니까 아들아, 여덟 살부터 여덟 살. 태양이 여덟 살이 아닌데 그냥 해보는 거야.
응,
너 잘하니까.
응, 응, 응.
알았지? 너 잘하지? 그리고 이 안에 뭐 들었나 보여줘. 건전지 연결하는 거랑 길, 뭐 불 들어오는 거. 이게 아주 머리가 좋아지겠어, 이런 거 하면. 음, 그래. 설명서를 읽어야 되지 않니?
뭔지 봐야 돼. 왜 영어네. 설명서 같아. 같아.
영어로 된 거 한번 뭐 그림 보는 거지 뭐. 어, 여기 있네. 한글. 한글판. 만 팔 세 이상. 몇 살이야?
응, 여섯 살.
이 건전지랑 옆에 있는 거랑 바로 연결하지 말라고 돼 있어. 이게 어렵네. 그래서 여덟 살인가 봐. 이게 문제 난이도가 있네. 문제들이 이렇게 많아. 초록색 초보자. 초보자 먼저 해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신기해.
여기.
여기 터널이야.
그치 그치. 응, 길 바꾸는 거.
나 한번 보여줄래?
아들아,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주세요 해. 십자,
엄마 드리버 주라고요. 십자 드리버.
십자 드라이버. 드리버 말고 드라이버.
아, 십자 드라이버. 네. 했어.
했어? 받아와야지.
십자 드리버 빨리 주세요. 십자 드리버 가져왔어.
십자 드라이버?
응.
엄청 안 빠져 이거. 이거는 엄마 아빠가 도와줘야겠다.
빼는 건 엄마 아빠가 도와줘야 돼요.
<laughs> 야, 십자 드라이버 그렇게 큰 걸 갖고 오면 어떡해.
아니, 어, 큰 거, 응.
엄마 이걸 줬어? 엄마 이거 너무 커요. <laughs> 작은 걸로 갖다 주세요.
알겠어. 십자 드라이버 너무 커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불이 있고 전기가 통하는 길. 스위치, 스위치.
바꾸면 되지.
아우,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문제가 있고 답이 뒤에 있고. 드라이버로 빼야지 건전지 넣을 수 있네. 아들아, 좀 불편하게 돼 있어.
그래서 팔 세 이상이라는 건가 봐.
아, 아빠한테 도와달라 하면 되지 뭐.
여섯 살은 아빠한테 도와달라 그래야 돼요.
플 마이너스. 불부터 켜지나 보자. 이걸 놓고 쇠랑 쇠랑 연결하면 켜질 수 있을까?
아.
뭐야, 이 배터리가 없는 거 아니야? 길을 만들어서 불을 켜는 거니까 재밌겠지.
응.
어, 어, 됐다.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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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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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꽂으면 불이 켜지는 거. 문제 낼게 이제.
응? 일 단계부터네.
잘 봐. 일 단계부터 내보자. 해.
이 번 문제.
이거는 네가 꽂아야 돼. 길도 꽂아야 되고.
알겠어. 어, 이렇게인가?
와우!
오!
와우, 성공, 성공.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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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재밌네. 우리가 문제를 한번 내보자. 나 이거 다, 빨리 다 할까?
아빠가 문제 내봐. 아빠랑 맞히는 게 더 재밌어요. 이거 재밌다, 이걸.
재밌지? 어, 이렇게.
어떻게 전기가 연결해서 이 셀을 따라 가는 건가 봐, 이 셀.
이렇게. 그러니까 쇠를 따라, 그렇지, 전기가 가는 거야. 너 언제 여기 올라와 있냐?
여기 봐봐.
여기다가 아빠가 문제를 낼게. 초록색이랑 노란색 같이 켜줘야 돼. 여기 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적혀있네. 아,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여야 돼.
어, 알겠다.
이런 거. 어, 그래, 그래.
어, 알겠다, 알겠다.
이렇게 와야 되는데?
지금 내가 생각이 있어.
아, 생각이 있구나. 아, 어, 좋지, 좋지.
이렇게 올라가면 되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하얀 길은 마이너스 이런 게 없으니까.
어, 하얀 건 상관없어. 어, 그렇지.
응?
자, 성공.
안 되는데? 진짜 들어오게 해봐.
알았어. 되는데.
이거 됐는데?
두 개만 하자. 이 빨간색까지 끼면 안 켜지니까. 이 스위치도 있어. 길 바꾸는 거.
이렇게 하면 꺼지고요. 이렇게 하면 켜져요. 아! 됐다.
자, 문제 냈어. 해봐.
간다.
터널 이용해, 터널?
어, 터널. 위로 올라가는 거.
응. 켜졌어. 짜잔, 꺼지고 켜지고. 아빠 마지막 문제 하나 더 낼게.
응. 마지막이라고 이게?
어, 왜 더 하고 싶어?
응.
알았어, 알았어. 시작.
이렇게. 이제 일짝이에요. 터널. 어.
어, 얘 노란색은 어떻게 포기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스위치?
어, 스위치, 스위치. 야.
응. 어, 그래.
이렇게 해도 되네.
오, 성공. 다 썼어. 대박. 와우! 성공입니다.
어, 신기하다.
잘하네, 아들. 잘하네. 신기하다. 이 껍데기랑 똑같이 만들어 볼까?
어, 그래!
요렇게 키면 요 불빛, 요렇게 키면 요, 요 불빛이 나오나봐.
어, 진짜?
음.
와, 해보자.
껍데기랑 똑같이 만들어보자.
되지.
껍데기랑 똑같이.
만들어보자. 끝까지 만들자. 노란색?
지금 얼굴이 안 보이는데? 아, 난 얼굴 보이게 하고 싶단 말이야.
네. 아, 그럼 너 거기서 해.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스위치, 여기 스위치.
거기 아니지.
여기지?
거기지. 돌려야지. 그렇지.
맞지?
응.
야, 보여.
그렇지. 근데 이거 플러스인데? 이상하네. 일단 꽂아보자.
됐어. 어, 켜진다.
가운데 놓으면 두 개가 다 켜져. 그렇게 하면 안 켜지네.
거꾸로 해야 돼, 그럼.
어, 여기 그림이 잘못 나온 것 같아. 이렇게 돼야지 켜지는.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다고.
됐다, 됐다, 돌아왔어.
어, 이렇게 하면 <laughs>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노란색이 켜져.
<laughs> 이러면, 어, 신기해.
와우, 신기해.
어, 재밌어.
오케이.
이게 너무 재밌네, 이게.
이게 근데 그림에 잘못됐잖아.
응.
응?
얘가 잘못됐는데 재밌긴 재밌다, 그래도. 이게 재밌어, 이게.
엄청 안 빠져 이거. 드라이버로 빼야지 건전지 넣을 수 있네. 좀 불편하게 돼 있어. 신기하다. 이게 아주 머리가 좋아지겠어, 이런 거 하면.
어, 신기해.
와우.
이거 재밌다, 이거.
아빠 마지막 문제 하나 더 낼게.
마지막이라고, 이게?
어, 왜 더 하고 싶어?
응. 백 문제?
아, 재밌었나요?
엄청 긴 거. 네.
이따가 혼자 놀아보자.
예! 네! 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리모컨.